안녕하십니까, 예보안 김승환입니다. 먼저 오늘 십오 시 지상위성 중첩일기 들어보시면 현재 북서쪽에서 다가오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고 오늘 밤까지 맑은 날씨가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한편 동해안 지방은 동풍에 의한 지형적인 영향으로 점차 구름 많아지겠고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에 강원도 영동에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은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맑겠으나 동해안 지방은 동풍의 영향으로 오전에 구름 많겠습니다. 내일 아침에는 내륙 일부 지역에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당분간 평년과 비슷한 기온 분포를 보이겠으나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 도 안팎으로 크겠으니 건강관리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 사이에는 동해안과 남해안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 그 밖의 지역에서도 다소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으니 시설물 관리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제주도 남쪽 먼바다, 남해 동부 먼바다는 오늘부터, 동해 전해상에는 내일부터 점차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고 물결도 매우 높게 일면서 풍랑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높으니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